어, 저는 시험 때, 어, 편지 써서 내는 수강생을 고르겠습니다. 왜냐면 둘 다 점수를 부여를 할 수는 없고, 편지 써서 내는 수강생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 학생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괜찮은 것 같고요. 저는 네, 일곱 명과 비대면 수업을 하겠습니다. 비대면, 대면 중에 사실 저는 대면 수업을 더 선호를 하고요. 왜냐면 이제 비대면 수업을 하면 사실 그 학생들이 아무래도 좀 집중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근데 비대면과 대면보다 더 중요한 게 저는 수강생 규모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수강생이 적으면 적을수록 양질의 교육이 가능해집니다. 저는 두 학생 중에 성적이 A인데 A플로 올려달라고 하는 수강생을 고르겠습니다. 일단 A를 받았다는 것 자체가 다른 이제 수강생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조금 더 어, 이 과목을 이수하는데 좀 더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현실적으로 이제 변경을 하는 것은 안 되겠지만 A인데 A플로 올려달라고 하는 학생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